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로다메오입니다. 오늘은 이제 9월 3일이죠. 예, 9월 3일. 9월 2일 로스트 어비스가 발매해야 했지만 공인샵의 택배 문제로 9월 3일에 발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인샵에 갔다 와서 로스트 어비스를 구해왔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두 뜯어보겠습니다. 로스트 어비스는 이제 어제 영상 올린 것처럼 특일이 세 종류가 있죠. 기라티나하고 뭐였지? 네, 로토무하고 그 다음에 네 종류구나. 로토무, 가르르 나이킹, 나이킹인가 야이킹인가 그거하고 프테라. 그래서 총 4개 특인인데 그 중에서 당연히 기라티나가 제일 좋겠죠. 그거하고 그 다음에 아기씨 SR. 아기씨 같은 경우는 이제 썸문 때 나왔는데 재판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똑같고 다만 일러스트가 바뀌어서 나왔다는 점. 그 외에는 이제 새로운 룰인 로스트 룰이 생겼기 때문에 그 관련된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카드는 이렇게 주변에 로스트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큐어링하고 우그지 이 두 장인데 두 개 다 나오면 설명하는 걸로 하고 카드는 빠르게 정리하는 걸로 합시다. 나왔고 다크펫. 다크펫은 로스트 카드지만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는 카드입니다. 특성이 이제 자기 차례 한번 이 카드 로스트 존 내놓고 trash에 있는 서포터 카드 한 장 가져오는데 효과만 보면 분명히 좋은 카드지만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이렇게 미라주 게이트 로스트 존에 7장 카드가 있으면 사용 가능하고 덱에 있는 에너지 2장을 자기의 포켓몬한테 붙인다. 각각이기 때문에 한 마리 한 마리씩 붙일 수 있고 두 마리 다 붙일 수 있는데 서로 다른 에너지이기 때문에 이제 메인 포켓몬 기라티나 아니면 다른 여러 포켓몬한테 boosting하는 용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V는 피조토 V. 피조토 V는 사용하지 않는 V이기 때문에 딱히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물론 특성이 좋긴 해요. 이 카드가 벤치에 있으면 덱으로 되돌아간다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데미지가 많이 받아도 약간 덱으로 되돌아가면 소용이 없겠죠. 그리고 첫 번째 V스타는 기라티나 V스타. 이 박스의 메인 카드고 데미지도 280에 스타인랭기렘이 이제 로스트존 10장 있으면 상대방 모든 카드를 로스트 아니야, 모든 포켓몬을 아니지, 상대방 포켓몬을 기절시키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카드죠. 현재 280은 지금 V스타 시대에서 가장 강력한 데미지 않을까. 가장 강력한 데미지라 보기는 데미지라기보다는 이제 모든 V스타 포켓몬을 한 번에 기절시킬 수 있는 카드가 아닐까. 예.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일본에서도 많은 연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우승 덱은 여전히 다른 덱이 좀 많긴 한데, 그래서 간간히 펄기아가 올라온 거 보면 역시 펄기아는 강력하다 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폴리곤 2가 있는데, 툴박스 이제 이런 도구류 아이템과 조합해서 로토무 V스타를 사용하고 로토무 V스타 효과로 버려진 도구들을 다시 V로, 아, 분리한다. 폴리곤 2로 이용하는 그런 덱도 있고, 어쨌든 지금 로스트가 나오면서 여러가지 많은 변화가 생겼어요. 현재 이제 우거지하고 기라티나. 우거지 같은 경우는 이제 로스트의 카드 4장 있으면 기술에 필요한 에너지가 없어지기 때문에 큐어링 가지고 이제 로스트존 에너지 4개 만들고, 아, 로스트 4개 한다. 로스트존에 그 카드 4장을 보내버리고, 그 다음에 후턴부터 110을 때릴 수 있습니다. 많이 나온 김에 큐어링 나왔네요. 큐어링 같은 건 꽃고르기. 덱 메뉴에서 2장을 보고 그중 한 장 로스트존, 한 장은 패로 가져왔습니다. 물론 한 차례 이 포켓몬 한 마리씩, 한 차례 한 번이어서 배틀필드 있다가 해수네트를 올리고 벤치에 있는 큐어링 나가고, 얘는 벤치 놔두고, 그 다음 배틀필드 교체나 후퇴 가지고 벤치 있던 애 다시 나가고, 이렇게 해서 총 4번 사용하면 우거지 에너지가 없겠죠? 메타크로스 같은 경우는 사용을 안 해요. 예. 특성이 이 카드가 이제 패에서 한 장뿐이라면 벤치 놔두고 3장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진아치지만 바로 필드에 내보낼 수 있는 장점이 있긴 한데, 문제는 아까 말한 조건이죠. 이 카드 한 장일 경우 그 조건이 만족하기 까다롭고, 그 다음에 데미지도 100인데 에너지 필요가 2장이기 때문에 솔직히 한 장이면 이제 이 카드 한 장으로 계속 돌리면서 할 수 있는데, 에너지가 2장이기 때문에 부스팅하는 카드까지 필요한데 그거 뽑을 수 있냐 없냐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굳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로스트 스위퍼, 이제 도구하고 스타디움을 같이 없앨 수 있는데, 이제 썬문의 필드 블러, 예, 필드 블러였죠. 그거 비슷한 효과여서 현재 많은 덱에서 지금 채용 중이고, 예, 효과도 좋아요. 채용 중이어서 저것도 되게 한 장, 뭐 나왔네요. 뭐 HR 같은 거 보였는데 한번 봅시다. 소드라. 개인적으로는 기라티나 V스타 HR 나오면 좋겠지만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 뭐였지? 그 공룡, 예, 공룡을 많이 뽑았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기라티나 뽑고 싶은데 한번 봅시다. 120번? 오! 예, 그래도 기라티나 HR 정도면 평타 정도는 받겠죠. 물론 그렇게 가격은 많이 비싸진 않지만 지금 카페에 올라온 거 보면 HR 아마 제가 첫 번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첫 번째인지 두 번째. 지금 흥했어요 라는 글을 보고 있는데 지금 올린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HR. 사람들 센터링 같은 거 많이 보는데 저는 굳이 따지지 않지만 지금 보시면 왼쪽으로 좀 치여져 된 거 보이죠? 맞나? 왼쪽으로 치여진 게? 치여져보다는 나쁘지 않은데? 아니네, 치우친 게 맞네요. 예, 조금씩 치우친 게 있기 때문에 뭐 굳이 저는 비어지 이런 데 보내지 않기 때문에 센터링 안 보고 그냥 보관한 용도만 갖고 있어서 일단은 첫 번째는 HR, 그 다음에 아크로마 시험. 이제 큐어링으로 이제 로스 보내기는 카드가 너무 많기 때문에 못해도 7장을 보내야 이제 기라티나 아니면 다른 카드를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요런 이제 아크로마시아 같은 카드도 씁니다. 쓰는 게 아니고 4장 전부 다 풀 투입해가지고 빠르게 돌립니다. 메이드 다음에 프테라, 아 맞다, 프테라죠. 근데 이제 프테라 V스타 HR이 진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카페에서 사람들이 거의 다 프테라 뽑는다 하네요. 일단은 프테라 H까지 나왔고, 얼룩이 고래왕, 그 다음 깜깜이. 이제 깜깜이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 많은 우승 덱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1점 덱에서 많이 나오는데 로스존 보는 발렛으로 만들어가지고 이제 깜깜이가 로스존 10장 있으면 데미지 카운트 12장, 데미지 카운트 12개를 마음대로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걸로 이제 데미지 의고지나 아니면 찬란한 리자몽 같은 걸로 아니면 다른 여러 1점 카드로 데미지 올리고 마지막에 깜깜이하고 다른 키카드 같은 걸로 마무리하는 그런 덱이 지금 현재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엔 회복 쪽은 조금 인기가 좀 있는 편이에요. 예. 사람들이 예상치 못하는 것도 있고 애초에 데미지 카운트가 이제 회복하면 다 의미가 없기 때문에 데미지 카운트는 현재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고 이제 회복밖에 없어요, 답이. 일단 많이 쓰고 타라큐하고 나이키 V. 가르나이켄 V 같은 경우는 패 한 장당 곱하기 20인데 이게 이제 옛날에 SR도 패 한 장당 곱하기 10에서 조금 지난 버전이죠. 그래서 쓰려면 쓸 수 있는데 굳이 다른 카드가 있기 때문에 많이 쓰지 않는 편입니다. 그 다음 따라큐, 상대방 올라가서 데미지 카운트 곱하기 10 데미지. 이거는 포켓몬이 아닌 필드이기 때문에 아까 말한 깜깜이나 다른 포켓몬으로 데미지 카운트 올리고 그 다음에 저 따라큐 한 마리 나가가지고 전부 잡아버리는 덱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느새 얘기하다 보니까 다 깠네요 거의. 이제 마지막 이거 끝나면 한 팩 남았는데, 이제 큐어링도 두 장 좀 나온 것 같고, 미라주 게이트도 좀 나왔고, 지금 스타디움이 안 나왔는데 스타디움이 지금 저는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스타디움 로스트시티. 로스트시티가 지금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로스트시티는 간단하게 상대방 포켓몬 기절시 그 포켓몬을 로스트 간다. 가장 간단한 효과지만 많은 1점 덱하고 여러 이제 메타몽 쓰는, 현재 메타몽 쓰는 덱도 좀 몇 개 나오기 때문에 그런 덱 상대하는데 아주 좋죠. 특히 상대방이 메타몽하고 이제 약점 찌르는 덱이라면 로스트시티 깔고 포켓몬 한 마리 그냥 보내버리면 메타몽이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많이 좋은 카드입니다. 물론 자신의 포켓몬도 기절하면 로스트 전환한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주의하면서 쓰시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는 기라티나 나왔고, HR 나왔고, 두 번째는 뭐가 나올지 좀 기대되네요. HR 어디 갔지? 밑에 칸 써놨네요. 기라티나 HR 첫 번째 박스. 일단은 V는 모아놓고 두 번째 박스 한번 뜯어봅시다. 이제 이야기할 건 다 이야기했으니까 그냥 중요 카드만 다시 한번 보면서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드래피온 V 아까 나왔죠. 드래피온 V 같은 경우는 1격, 0격 퓨전 포켓몬 한 마리당 에너지 한 장이 없어지는 카드이기 때문에, 특히 이제 뮤덱은 다 필드가 0, 퓨전이죠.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0으로 바로 190 맞나요? 예, 190 때려버리기 때문에 뮤 VMAX 한방, 바로 다음 턴에도 그냥 보도낚싯대나 이런 카드로 되돌려서 다시 한 번 더 그냥 네모댄스 때리면 바로 게임이 끝나는 그런 엄청난 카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일본에서는 뮤가 좀 많이 죽은 편이에요. 저 카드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이 로스트시티 깔고 이제 때리는 건데, 상대가 바보도 아닌 이상 로스트시티 깔려있는데 저게 나올 이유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3점을 주고 그 다음에 다음 차례에 저 카드를 잡아서 해야 되는데, 이미 3점을 한 번 줬기 때문에 이제 prize 싸움에서 이제 분리하죠. 그 다음에 상대가 이제 뭐 눈길이나 눈길 원규 같은 거 그냥 써버리면 답이 없기 때문에 현재 뮤덱이 상당히 많이 죽은 편입니다. 뭐 그래도 간간히 뮤덱은 우승하는 편이기 때문에 좀 많이 쓰죠, 그죠? 카르고하고 피존트 불은 어디갔지? 일단 지금 책상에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카드가 계속 흘러내립니다. 이거는 뭐 어쩔 수 없고, 소드라, 이어로, 로스티, 드래피온 여기까지. V스타. 이러면 V스타는 다 나왔고, 아닌가 더 나왔, 큐레모 VMAX 나왔네 아직. 큐레모 VMAX가 남았는데, 이번 여기서 큐레모 VMAX 나오면 다 모은 거겠죠? 그러면 큐레모 V도 안 나왔네. 큐레모 V하고 VMAX만 나오면 이번 로스트 어비스 전부 수집된 것 같죠? 네, 일반 카드야 뭐 낱장을 다시 사고. 그럼 기프트 에너지 설명 안 했네요. 기프트 에너지 같은 경우는 부스되는 포켓몬이 기절을 한다면 자신의 패가 7장 되도록 뽑습니다. 이거는 이제 햄버거의 아이가 똑같은 효과인데, 햄버거라는 도구, 저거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이제 여러 덱에서 좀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1점 이제 노멀 기술, 노멀 에너지가 필요한 그런 덱이라던가, 아니면 해피너스 이런 데서 간간히 또 쓰고, 뭐 여러 덱에 쓰는데 효과가 좋기 때문에 저걸 사용할 수 있는 덱이라면 투입하는 게 좋습니다. 대신 코코리, 저릴리, 더시마사리, 로스트 슬리퍼, 폴리곤2, 너트령. 이게 이제 다음에 큐레모 해야 되는데 V가 이미 두 장이 나왔기 때문에 큐레모 날킥이네요. 아하, 이러면 안 되는데. 브라사빈, 나무력, 다크펫, 이세코. 자, 빨리빨리 한번 봅시다. 아크로마 시험 좋아요. 킹드라까지. 메탕, 주주, 바이오노, 고래왕. 이제 요거 외에도 이제 해강어라고 큐레몬이 큐레모 이제 큐레모 V만 나오면 되는데 이미 다 나와가지고 한 장 남았나 아직? 한 장 남은 게 한 장 더 나올 수 있긴 한데 나올 것 같지는 않고 지금은 이제 고래어더 뭐가 나올지 궁금하네요. 어쨌든 얘기 계속 이어가면 이제 형광호라고 조금 새로운 카드 나왔어요. 모스노와 비슷한 건데 얘도 이제 에너지를 물에너지 마음대로 붙일 수 있는 포켓몬인데, 다만 조건이 이제 기술 이름 뭐였는데? 예, 그 좋은 꽃이 있어가지고 주주랑 많이 써요. 주주가 이제 그 기술 이름이어서. 아, 주주란다. 주주 신자체. 나니? 좀 당황스럽네요. 지금 H하고 UR을 같이 뽑았는데 보통 이럴 때는 그냥 특이 하나 툭 던져줘야 되는데 이번에는 UR이 나왔네요. HR 다음 UR이라니. 예, 많이 당황스럽네요. 솔직히 아기씨 특이라고 기라티나, 아기씨 특이 아니다. 아기씨 SR하고 기라티나 특이를 원했었는데 매번 느끼는 거지만 매번 깔 때마다 HR하고 저는 UR이 잘 나온 것 같아요. 특이 이런 거는 거의 못 뽑았고 다 이제 HR 아니면 저렇게 UR로 나온 것 같아요.
물론 안 나온 것보다는 저렇게 나온 게 이득이어서 기분 좋죠. 기분 좋은데 다만 특일이 나왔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또 사야 되기 때문에. 특히 이번에 기라티나는 이제 디아루가하고 펄기아보다는 훨씬 더 멋있게 나왔기 때문에, 솔직히 디아루가 펄기아는 조금 멋이 없어서 구매를 하지 않았고, 이번 기라티나 같은 경우는 아마 안 나왔으니까 다음 주에 또 뜯어보고 또 안 나오면 구매할 것 같네요. 일단 철시드. 현재 그리고 기라티나는 지금 16만원에도 팔리고 있는데 솔직히 16만원은 좀 비싼 감이 없지 않나, 뮤처럼 또 6만원대까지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물론 6만원까지는 떨어지지 않고 한 8만원 선에서 멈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조금 시간 지나서 구할 편이어서 느긋하게 보고 있습니다. 콤팡하고 시스테일, 트래퍼지, 기라티나 V. 결국 기라티나 V가 나왔네요. 지금 큐레모 V가 필요한데 뭐 V도 나쁘지 않은 편이고 덱 만들 때도 쓰니까 한 장 여유는 나쁘지 않죠. 뭐 나이킹 V 또 중보 이런 게 안 나온 게 참 다행이고. 루차불, 초라기, 수철. 수철도 많이 써요. 수철 같은 경우는 정말 변수 있는 카드여서 마지막에 갑자기 수철로 다른 포켓몬 변경해서 이제 진화시켜 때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말 변수가 많은 카드예요. 그런데도 인기가 조금 없는 편이어서 좀 상당히 의문스러운 카드이기도 해요. 철대포까지 이렇게 총 두 파스 뜯어봤고, 일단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서 카드를 얘기를 좀 더 해봅시다. 사실 이제 카드깡 같은 경우는 그냥 카드 뭐 나온 거, 와 이거 나왔다, 이거 얼마짜리야 뭐 이러면 게 더 조회수가 많긴 한데, 솔직히 얼마짜리 이런 거는 다 거짓 영상이어서 그런 거 만들기는 싫고, 그냥 카드 게임에서 이런 카드 얼마 쓰인다, 뭐 어떻게 쓰인다 이런 걸로 그냥 방향을 잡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은 그렇게 재미가 없지만 그래도 약간 자장가처럼 들으면 좀 낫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은 다른 것도 정리를 하고, 참고로 이렇게 이제 속성별로 정리를 하는 거는 저는 이제 앨범을 만들기 때문에 앨범에 필요한 카드 한 장씩을 뽑기 위해서는 이렇게 속성별로 나눠주면 그 속성별로 번호를 뽑는 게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물론 나중에 카드 찾을 때도 속성별로 해놓으면 이제 그 속성별로 한 장씩 이제 어디 나온 걸 알 수 있으니까 찾기가 편하겠죠. 예를 들어 로스트어비스의 풀포켓몬 찾아야 한다면 로스트어비스 박스 뜯어서 풀포켓몬 있는 맨 앞에만 확인하면 되니까 카드 찾기도 쉽겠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 좀 오해하는 게 있는데, 이런 카드를 바로 비닐에 안 넣으면 상처가 난다, 뭐 이런 말이 좀 많아요. 근데 그런 거는 다 의미 없는 말이고, 이렇게 비닐 안 넣어도 움직여도 상처는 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강하게 이렇게 탁 해버리면 상처 나긴 한데, 솔직히 그런 사람 없잖아요. 그래서 굳이 바로 비닐 안 넣어도 상관이 없다. 일단은 박스 보면 일단 V 4장, V 스타, V맥스 2장, 이거는 거의 공통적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SR 이상인 기라티나 UR 한 장 이렇게 나왔고, 나머지 박스도 요거는 V 3장이 나왔네요. V 3장에서 4장인 것 같고, V스타 V맥스는 2장까지, 그 다음에 SR 이상 1장 이렇게 나왔네요. 물론 이제 공식적으로는 SR 이상이 나올 수가 있다여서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저는 지금 기라티나 세트로 뽑았기 때문에 상관없는 이야기죠. 상당히 좋습니다. 일단은 UR하고 HR 굳이 살 필요도 없고, 이제 특이만 뽑거나 사면 완성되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영상은 아마 시세 영상 올 것 같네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